안녕하세요, 대디입니다. 오늘은 제어함수랑 감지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스크래치 에디터 실행을 해주시고요. 우리 자, 제어 그 함수를 눌러보시면 뭐 1초 기다리기, 10번 반복하기, 무한 반복하기 등등 여러 개가 있어요. 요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벤트 함수에서 우리가 녹색 깃발을 클릭했었을 때를 이렇게 우리 코딩하는 곳에 옮겨 주시고요. 1초 기다리기랑 10번 반복하기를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번 반복하기는 말 그대로 스프라이트가 어떤 행동을 할 때 10번 반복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동작에서 10만큼 움직이기를 갖다 놓고 이렇게 녹색 깃발을 누르면 자, 보시는 것 같이 야옹이 스프라이트가 10번 10만큼 움직였어요. 그리고 10번 반복하기에서 1초 기다리기를 한번 사용을 해보면 10번 반복하는 동안 10만큼 움직인 후에 1초 기다리고 또 10만큼 움직이는 행동을 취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야옹이가 움직이는 걸 보이시고요. 그 다음 제어함수에서 또 다르게 무한 반복하기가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게임이나 이런 거 코딩을 하게 되면 무한 반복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야옹이가 무한정으로 계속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게임의 실행을 쭉 흐름을 이어가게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무한 반복하기가 있는 건데 요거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무한 반복하기를 방금 10번 반복하기만큼 사용을 하게 되면 야옹이가 이 왼쪽에서 오른쪽 끝까지 벽을 맞고 튕길 때까지, 벽에 맞을 때까지 계속 움직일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자, 이런 식으로 1초 기다리고 10만큼 움직이고 1초 기다리고 계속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결국엔 여기 끝에 닿을 때까지 움직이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조건식은 만약 뭐뭐라면이에요. 우리가 만약 뭐뭐라면 어떤 액션을 취했다면 그 행동을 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만약 뭐뭐라면 했으면 우리 한번 다른 거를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 내가 어디 보자, 벽에 닿았다면 요걸 한번 사용해 볼까요? 무한 반복하기 하고, 그 다음에 만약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다라면, 자, 우리 지금 감지함수도 같이 쓰는 거예요. 아까 그래서 제가 제어함수랑 감지함수를 같이 배운다고 했던 건데, 요런 부분 모양이 틀리죠. 다른 거랑 얘네랑은 좀 다르게 이렇게 뭐 끝이 뾰족하다던가, 네, 육각형 모양이라던가 또는 이렇게 둥그스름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조건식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라면 제가 마우스 포인터를 대면 얘가 어떤 행동을 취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면 얘를 멈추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멈추기가 있죠. 마우스 포인터에 닿으면 멈춰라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무한 반복하기 하고서 10만큼 움직이고 있는데 얘가 잘 움직일 때 제가 마우스로 이렇게 대면 멈췄죠. 노란색 테두리가 사라졌죠. 이때 사용하는 조건식을 쓰는 게 만약 뭐뭐라면 입니다. 보이시는 것 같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다면, 그러면 여기 밑에 보이는 만약 뭐뭐라면 뭐뭇이 아니면 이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겠어요? 얘 닿지 않았을 때에 어떻게 해라 라는 거겠죠. 그러면 얘를 잠깐 빼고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가라면 멈춰라. 그게 아니면 얘가 벽까지 다가가잖아요. 그러면 벽에 닿았을 때 멈추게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아니면 그냥 멈춰라. 그러면 둘 다 똑같이 다른 거는 마우스 포인터에 닿으면 멈추겠지만 아니면 제가 여기 쳤을 때 그때 멈추겠죠. 근데 얘를 만약 벽에 닿는가 제가 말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만약 가져가려면 만약 뭐뭐라면 얘가 벽에 닿았다면 그때 멈춰라. 이렇게도 짤 수 있어요. 1초 기다리기가 좀 그랬으니까 얘 1초 기다리기를 빼고 10만큼 움직이는 걸 좀 20만큼 움직이는 걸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움직이면 벽에 닿았으면 끊기죠. 아까 그 차이 보이시나요? 얘를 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벽에 닿지 않고 그냥 뚫고 가버리죠. 이 차이예요. 아셨죠? 그때 사용하는 게 지금 만약 뭐뭐라면 뭐뭐 아니면 입니다. 그 다음에는 뭐뭐까지 기다리기예요. 멈추기, 여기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 때까지 기다리기. 요걸 한번 넣어볼게요. 20만큼 움직이라고 했는데 그 조건식 말고 이 조건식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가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자, 그럼 20만큼 움직였는데 무한 반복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고 있죠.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 움직이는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마우스 포인터에 닿는가까지 기다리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움직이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어디까지 반복하기. 이런 식으로 뭐 마우스 포인터에 닿을 때까지 반복하면서 움직인다던가 그런 부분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까지 반복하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20만큼 움직이는 거고, 20만큼 움직이는 동안 마우스 포인터에까지 반복하지 않으면 그냥 10만큼 움직이는, 이렇게 행동을 하게끔 만들 수도 있어요. 코딩을. 그 다음에는 요 아까 멈추기 사용했죠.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요거는 복제되었을 때라고 있는데 나중에 나 자신을 이렇게 복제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복제되었을 때 이 복제본을 삭제하겠다 라고 하면 20만큼 쭉 움직이고 나 자신을 복제했는데 그 복제하는 화면은 여기 보이지가 않았죠. 그때 이렇게 할 때까지 무한 반복하는 거고, 근데 복제되었을 때는 이 복제본을 삭제하게끔 할 수도 있는데, 요 나 자신을 복제하기 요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어떤 코딩 프로그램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때 알아보도록 할게요. 방금 보시는 것 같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또는 어떤 색에 닿았는가, 이 색이 요 색으로 닿았는가 라는 듯이 야옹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색칠, 그 모양 부분에서 색을 입힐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색이 어디에 닿았었을 경우에 또 이런 감지를 하고 얘가 움직이게끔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우스 포인터까지의 거리도 있는데, 이 마우스 포인터의 거리까지는 뭐냐면 내가 이 스프라이트에 있는데 이 마우스가 여기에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의 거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부분도 있어요. 이런 부분을 쓸 때는 마우스 포인터까지의 거리랑 만약 이 만약 함수를 써서 그 다음에 여기 연산함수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얘가 50보다 크다. 그러면 멈춰라. 꺼지가 이 정도 됐다 라고 하면 그때 멈출 수도 있어요. 조금 지저분하니까 정리하고 다시 갈게요. 자, 그러면 감지 부분은 뭐 스페이스바를 눌렀다던가 마우스를 클릭했다던가 할 때 우리 이 제어 부분이랑 같이 쓸 수 있는 부분. 자, 그리고 뭐 드래그 모드를 드래그 할 수 있는 경우 있는 상태로 있기 또는 없는 상태로 정하기. 그리고 이 외에 감지가 음량도 있고 타이머도 있어요. 타이머가 째깍째깍째깍 해서 나중에 함수에서 학습할 때 쓸 텐데 그 타이머를 쓸 수도 있고 또는 이 타이머를 초기화한 다음에 다시 쓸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실제 예제를 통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하나하나를 클릭해서 사용을 하는 것보다 타이머 보면 지금 올라가고도 있죠. 이렇게 누르면 초기화해 놓으면 얘가 다시 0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만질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실전 코딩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걸로 하고, 요 감지는 무대 이거를 또 추가도 할 수 있어요. 요게 뭐 배경 번호라던가 배경 이름, 음량, 나의 변수만큼의 조건식, 감지, 이 부분을 감지할 수도 있고 현재 오늘 날짜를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현재까지의 날짜 수도 계산해 주고 또는 내 이름이 무엇이냐 라는 부분도 감지할 때 사용하는 게 이 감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벤트나 제어나 감지, 제어에서 어떤 조건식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감지가 필요한다던가 행동을 할 때 어떤 느낌을 받아야 돼요. 뭐 마우스 포인터에 대해서 조건식이 필요한다던가 또는 어떤 색에 닿았을 때 또는 누가 뭐 말할 때, 이거 나중에 요거 보시면 What is your name? 이라고 묻고 기다리고 있는데 얘를 감지했었을 때 누군가 분명 뭐를 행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말할 때 대답이나 이런 거 만들 때 그런 부분을 감지할 때 사용한다 라는 부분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제어랑 감지 부분을 배웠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텐데, 연산도 지금이랑 똑같아요. 뭐 아까 제어에 했었을 때 뭐 5 플러스 5는 뭐다 이런 덧셈 빼기 구구단 프로그램 만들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을 만들 때 사용하는 연산 부분을 다음 시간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